성경 말씀은 시편 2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믿음의 그 거룩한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우리 하늘소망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도 도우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하는 복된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피하는 인생은 복이 있습니다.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안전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 나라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 나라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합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인생은 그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내려놓고 오히려 그 하나님 앞에 내 삶을 굴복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지혜 있는 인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편 2편 1절에서 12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 2편에 있는 이 말씀이 다윗 왕가의 어떤 영원한 영광과 승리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선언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다윗 왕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영원한 영광과 승리, 그 나라에 대한 약속의 선언이라고 보여지고, 궁극적으로는 다윗 왕가에 대한 그 약속이 바로 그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 말씀은 다윗과 그 왕가의 나라에 대해, 다윗의 나라에 대한 영원함을 하나님께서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이 조금 길지만 성경을 한번 찾으셔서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여러분, 바로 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나라, 그리고 그 씨에서 날 후손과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겠다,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약속을 하시는데, 오늘 이 시편 2편은 1차적으로는 다윗 왕가에게 부당하게 도전하는 세력들의 행위와 그 결과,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당히 도전하는 세력들의 행위와 그 결과가 대비되어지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2장 1절에서 12절은 네 부분으로, 세 절씩 네 부분으로 이루어지는데 1절에서 3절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들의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는도다.
여러분, 결국은 창조주 하나님의 통치에 도전하는 세상 권세자들의 어리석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첫 번째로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4절에서 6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 왕권을 세우셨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고 하는 정통성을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7절에서 9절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철장은 쇠막대기죠. 쇠막대기로 질그릇을 부수는 것과 같이 어떤 원수도 굴복하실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깨지겠죠, 질그릇이. 10절에서 12절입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 재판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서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세우신 그 왕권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차적으로는 다윗 왕가에 대한 바로 도전하는 세력들의 행위와 결과가 대비된다고 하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좀 보게 되어지는데, 2절에 보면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또 6절에 보면 나의 왕, 7절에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표현되어질 때, 여러분 이 메시지, 이 표현들이 1차적으로는 다윗 왕에 대한 표현일 수 있지만, 오늘 우리는 이 메시지가 다윗 왕을 통해서 이 땅에 1차적으로 보여진 그 메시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1절, 2절, 3절 말씀처럼 세상 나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도전하고 정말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사람들이 대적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은 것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6절에 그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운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7절에서 9절에 특별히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은 종말의 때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세력을 쇠막대기로 질그릇 부수듯 하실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사단에게 결정적인 치명타를 입히실 것이고, 특별히 다시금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실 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철장이라고 하는 것이 쇠막대기로 질그릇을 부서뜨리는 것은 깨뜨린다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폭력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재밌는 것은 오늘 성경 본문 9절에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시겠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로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27절에도 등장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두아디라 교회에 이기는 자들, 마지막 때까지 믿음으로 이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선물을 말씀하고 있을 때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죠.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여러분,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만국을 다스리고 통치할 권세를 받았다는 거예요. 철장으로 질그릇을 깨트리는 것과 같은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예수님께서 받으셨는데, 우리도 그 권세에 동참하는 인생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을까? 그것은 군림에서 섬기는, 군림에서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낮아지신 것처럼 세상 나라 속에서 낮아지고 섬김으로 우리 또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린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시는 이 존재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는 이 표현의 주인공인데, 1차적으로는 다윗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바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이 10절에서 12절이라고 하면 왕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그에게 입맞추고 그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요, 요한계시록의 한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텐데, 요한계시록 6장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15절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15절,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고 세상 가운데 어떤 큰 해가 임하게 되어질 때 세상 나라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모든 종, 자유인 이런 사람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가지고 산들과 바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가려달라고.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게 될 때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길은 산과 바위 틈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 마지막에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시편 34편 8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 내 아들, 너는 내 아들, 나의 왕, 철장으로 질그릇을 깨트리는 그 존재는 오늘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께 피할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살 길이 열리고 정말로 생명의 구원의 살 길이 더 활짝 열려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소망을 품고 승리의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 왕가를 통해서 약속하신 영원한 승리와 영광, 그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어질 터인데, 기름 부음 받은 자, 내 아들, 나의 왕, 철장으로 질그릇을 깨트리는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그분 앞에 피하여 그분 앞에 나오는 우리들 가운데 날마다 구원의 놀라운 은혜의 선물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 나오는 우리들에게 살 길이 열려질 줄로 믿사오니 오늘 사랑하는 하늘소망 가족들, 하루의 삶 속에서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승리의 길 걸어가는 복된 삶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